안녕하세요, 심지입니다. 이곳은 제가 의뢰받아서 self interior homestyling을 진행하고 있는 십이 평 투룸 신혼부부 집이에요. 의뢰를 해주신 분들의 취향이나 니즈를 파악하기 위해서 만났던 첫 미팅 때 제가 실측을 하러 첫 방문을 했었고, 지난 영상에서 봤듯이 가구들이 배송이 어느 정도 되고 나서 방문했던 셀프 페인팅 작업이 두 번째 방문이었고, 오늘은 데코 상품이나 정리 상품까지 모두 배송이 완료되고 나서 방문한 세 번째 방문이자 마지막 방문입니다. 수납용품, 정리용품들을 구매를 했기 때문에 어, 그걸 통해서 약간 정리해가는 모습들을 먼저 보여드리고, 여기 공간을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는 편은 다음 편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구는 배송이 왔을 때 한번 안쪽과 겉을 다 닦아주는 게 좋아요. 살면서 가구 속까지 닦게 되는 일이 없잖아요. 구매했을 때 바로 이렇게 닦아주면 됩니다. 배송 오신 분이 있었어가지고 마스크를 잠깐 꼈었어요. 같은 데서 주문한 게 아닌데도 지금 책상이랑 주문한 선반이 똑같아요. 비슷하겠거니 했는데 이렇게 똑같을 줄 몰랐네. 이 집은 특이하게 화장실에 저렇게 공간이 있어요. 수납을 하실 수 있게끔 저 사이즈에 맞는 선반을 구입을 했고요. 제가 주문하라고 넘겼던 정리용품들이 이 안에 가득 차 있습니다. 얘네들을 우선 다 꺼내오는 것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이건 작업실에 들어갈 타공판입니다.
얘들을 여기 보이는 홈에다가 걸면 원하는 높낮이를 조절해서 정리를 할 수 있어요. 위에 우드판을 올려야 되기 때문에 꺾인 이 부분이 위로 올라가게 끼워줍니다. 이 길이가 달라요. 옆이 더 짧은 걸 하부에는 캐리어를 두고 그 위에 욕실에서 쓰는 여분의 것들을 정리를 하고 그 위에는 나중에 선풍기를 올려둘 수 있겠다 싶어서 이걸 구입해드렸습니다. 한 칸을 더 만들 수 있는 여분이 있고 이거는 이제 뭐 나중에 필요하시면 만들어 쓰실 수 있을 거예요. 제가 주문을 하라고 리스트를 드렸지만 이게 어디에 놓으려고 주문하라고 했었지? 라는 게 헷갈릴 수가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이렇게 같이 정리된 리스트를 가지고 와요. 방마다 품목이 정리가 돼 있기 때문에 편할 것 같아서 이렇게 제가 정리했던 리스트를 출력을 해서 왔어요. 메인룸의 경우는 안마 의자가 들어왔기 때문에 뭐 가구를 제외하고 데코 상품, 정리 상품이라고 해봤자 몇 개 없어서 여기 먼저 체크를 할게요. 커버도 제대로 왔기 때문에 체크. 테이블 러너, 각 티슈 케이스. 앞으로 뽑아 쓰는 대신 위에 이렇게 선반 형태여가지고 올려둘 수 있어서 좋아요. 여기 앉아서 화장을 하실 수 있도록 이 두 칸을 화장품 정리하는 칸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선들을 콘센트함 정리한 후에 여기 넣어서 이쪽 편으로 할 거기 때문에 스피커도 선이 더 많은 쪽을 오른쪽에 배치할 거예요. 이런 거 다른 건 다 버려도 이게 흰색 전선일 때는 흰색, 까만색일 때는 까만색 컬러를 맞춰서 선을 정리해주면 훨씬 깔끔하기 때문에 흰색, 까만색은 버리지 않아요. 그래서 측면에 지저분하게 보일 수 있는 걸 전부 가려줬어요. 뚜껑이 있는 걸로 수납을 구했습니다. 제일 안쪽에는 자주 쓰지 않는 걸 해야 되기 때문에 선들을 정리해서 넣어줄 겁니다.
침대 옆에 여기 보이는 게 산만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타공판을 구입을 했고, 타공판을 붙일 때 양면 테이프 뭐 이런 글루건 이런 것보다도 약간 떼어냈을 때 끈적임이 남지 않는다는 초강력 붙여보개를 활용했습니다. 붙이고자 하는 벽면에 깨끗하게 닦아내준 다음에 얘를 오 초 정도 꾹꾹 눌러주고 떼어내고 부착만 하면 끝! 마스크나 열쇠 같은 거 걸 수 있게끔 이 청소기를 원형 테이블 옆에 두셨던데 테이블 주변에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얘를 건드리면 넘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위치를 지금 냉장고 옆에 바꾸려고 하거든요. 근데 코드 꽂을 데가 여긴 두 개가 이미 쓰여서 없어요. 냉장고가 꽂혀있는 콘센트가 분명히 최소 이 구는 될 거기 때문에 냉장고를 한번 빼보려고 합니다. 역시 코드 꽂는 게 하나 더 있어요. 충전기 선이 바닥으로 떨어져 있으면 보기 좋지 않으니까 활용해서 선을 좀 걸어둘 수 있게 하겠습니다. 벽지가 아니라 몰딩이기 때문에 접착력도 훨씬 좋고 떼냈을 때 벽지가 뜯어지는 일도 없을 거예요. 그리고 이런 거 붙였을 때 잘 떨어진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처음에 부착하고 두세 시간 동안은 정말 아무것도 걸지 않고 얘 스스로의 시간을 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렇게 했을 때 확실히 부착력이 더 강해지고 떨어지지 않고 잘 버티거든요. 저희 집에 쓰고 있는 것도 지금 일 년이 지났는데 하나도 떨어진 게 없습니다. 고정력을 위해서 한번 감았어요. 확실히 좀 깔끔하게 정리가 될 수 있어요. 그러면 충전할 때는 이렇게, 안 할 때는 빼서 넣어둘 수 있습니다. 냉장고가 좀 앞으로 튀어나와 있어서 발길이 닿는 것도 아니고 데드 스페이스이기 때문에 저 정도 사이즈의 청소기를 두는 게 적합한 것 같아요. 보니까 지금 펴지면 뒤져서 꺼내야 되기 때문에 주로 큰 봉지 구입하시는 것 같으니까 합으로 옮겨드릴게요. 이렇게 세워서 보시는 게 훨씬 편해요. 날짜도 바로 보이고 뭐뭐 있는지 종류도 뒤져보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조금 칸을 나눠서 좀 굴러다니지 않게 해드리려고 얼음틀이 이대로 냉동고에서 굴러다니는데 지금 이것도 사이즈가 크고 안 맞아가지고 걸칠 수 있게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이렇게 되면 너무 낮으니까 밑에 얼음을 보관할 수 있는 게 좁고 얘를 이렇게 붙이면 조금 높게.
이렇게 얼음틀을 고정할 수 있어요. 하부에는 다 된 얼음을 부어놓고 타일이 아니라 몰딩에 이걸 붙이고 얘를 걸려고 하니까 길이가 아쉬워요. 조금 더 길게 내려왔으면 좋겠다는 한 가닥을 좀 끊을게요. 티 안 나죠? 공평하게 반대쪽도 이렇게 걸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강력한 부착을 위해서는 두 시간 후에 매달아 줄 거라서 콘센트도 붙여보기를 통해서 부착해 줄게요. 원하는 위치에 걸어서 높이 조절도 가능하고 지금 이렇게 연결하면 가로폭 조절도 가능한 제품입니다.